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내게 쌓인 질문은 끝도 없이 무거웠고 입술에서 꺼내면 아플까봐 서러울 날 던진 술병처럼 네 이름을 뱉었을 때 그제서야 깨달은 거야. 주정뱅이는 사랑을 하지 않는다는 걸. 툭 나를 치는 손길을 뒤로 하고 도망치지 못한 맘이 이 방에 있어. 바라만 보다가 사라지는 눈빛이 두려워서 이미 뭔가 미친 것 같아. When I hear your symphony, 너는 어느새 내 맘을 또 갖겠지. 지나간 흔적이 날 찌르고 또 지우고 헤매어도 돌아갈 곳이 없단 걸 알잖아. 내게 쌓인 질문은 끝도 없이 무거웠고 입술에서 꺼내면 아플까봐 서러울 날 던진 술병처럼 네 이름을 뱉었을 때 그제서야 깨달은 거야. 주정뱅이는 사랑을 하지 않는다는 걸. 감사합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
발매해주세요.
호응이 좀 좋은 것 같으니까 한 번 더 생각을 해보겠습니다.
진지하게 생각해 주세요.
<laughs> 진지하게 생각해볼까요? 이게 좀 제가 이런 좀 뭐라 그래야 되지? 다크한 그런 느낌의 곡들, 자작곡들이 또 특히 100% 자작곡들이 이런 감성이 좀 많은 것 같아요. 약간 좀 어둡고 슬프고 우울하고 그래서 나중에 이런 곡들을 싹 모아서 조그맣게 앨범을 내볼까도 생각하고 있어요. 이런 감성만 좀 담아가지고. 그래서 다음 곡은요, 또 이런 미발매 곡이에요. 또 굉장히 짧은데요. 제목은 사람들에게 지쳐서 저는 여기를 떠나려고요. <laughs> 아주 우울 만땅 곡이고요. 제가 20살 때였나 19살 때 이거를 썼어요. 뭔가 첫 이제 사회생활을 딱 들어가면서 내가 했던 모든 행동이 막 다 틀린 것 같고 좀 그냥 내 자체가 너무 잘못된 것 같고 그냥 너무 지친다, 떠나고 싶다 이런 마음을 그냥 솔직하게 그냥 툭 담아본 그런 곡이에요. 사람들에게 지쳐서 저는 여기를 떠나려고요. 한번 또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람들에게 지쳐서 나는 여기를 떠나려고요. 어찌나 바라는 게 많은지 항상 떠들기 바빠요. 사람들이 그래요. 항상 자기 맞고 난 틀리대요. 사람들에게 지쳐서 저는 여기를 떠나려고요. 나는 그냥 난데 사람들은 나를 나로 안 봐줘요. 그래도 이겨내야죠. 내일에 난 살아있을 텐데. 태어난 것만으로 나는 너무 많은 벌을 받아요. 이젠 좀 쉬고 싶네요. 사람들 없는 나만의 공간. 이젠 좀 쉬고 싶네요. 사람들 없는 나의 곁으로. 아! 예전에 어떻게 이런 곡들을 쓰고 부르고 들었는지 모르겠어요. 확실히 요즘은 너무 행복한가 봐요. <laughs> 막 젓가락이 막 이렇게 쳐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다음 곡은 조금 이제 사랑스러운, 아주 사랑 가득 담은.